안녕하세요. 네이처셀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알녀입니다. 오늘 네이처셀 같이 볼 건데 많은 우리 주주님들이 네이처셀 그리고 조인트스템의 FDA 승인 기대감으로 좀 길게 보고 계셨을 텐데 최근에 하락세를 보여주면서 우리 주주님들 고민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오늘 그래서 그런 고민되는 부분들 좀 덜어드릴 영상으로 준비했으니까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꼭 시청해주시고 시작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주주님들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주가가 좀 빠졌다고 해서 네이처셀의 미래가 흔들리는 거 절대 아닙니다. 지금 네이처셀 주가 23,000원 근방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죠. 4월 22일 33,250원 찍고 상한가 갔던 거 다들 기억하시죠? 근데 지금 15% 정도 빠졌어요. 이거 불안하실만 해요. 근데 이건 차익 실현도 아니고 펀더멘탈 문제도 아니에요. 전형적인 조정 국면입니다. RSI 보세요. 38 근처까지 내려왔어요. 과매도 구간 딱 바닥 잡을 타이밍이죠. 거래량도 줄어들면서 하락세 힘을 잃고 있죠. 이건 뭐냐? 세력이 물량을 털고 나가려는 게 아니라 시장이 숨고르기를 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됐냐? 최근 이슈부터 짚어볼게요. 4월 22일 FDA가 조인트스템의 국내 임상 3상 데이터를 미국 품목허가 최종 임상으로 인정한다고 터뜨렸죠. 이건 엄청난 호재예요. 시간 단축, 비용 절감, FDA 승인까지 한 발짝 다가선 거죠. 근데 주가가 왜 빠졌냐? 남아있는 FDA post letter 때문이에요. 포스트 레터가 뭐냐? 쉽게 말해서 FDA가 여기 좀 더 손봐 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간단한 요구사항이라면 빠르게 진행될 거예요. 지금 주가가 현재 급하게 조정이 들어가고 있는데 이 부분은 뭐냐면 첫 번째 요구사항은 오염 방지와 무균 시스템 같은 기술적 요구사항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주님들 이거 무서운 거 아니에요. 이건 네이처셀이 이미 잘하는 분야라 빠르게 해결될 겁니다. 자, 주주님들 이제 불안 내려놓고 큰 그림 보실게요. 글로벌 줄기세포 시장 2025년 지금 약 20조 원 규모예요. 2022년 137억 840만 달러, 한국 돈으로 약 18.6조 원에서 연평균 14.9% 성장해서 2030년에는 약 53조 원으로 폭등 예상되죠. 이 시장에서 네이처셀은 선두주자입니다. 특히 북미, 전 세계 줄기세포 시장의 53%를 잡고 있어요. 미국은 면역질환, 관절염 환자가 많아서 조인트스템 수요가 미쳤어요. 단 한 번의 주사로 연골 재생, 통증 잡고 수술 3년 늦춰주는 이 약, FDA 승인만 받으면 매출 폭발하고 주가도 같이 폭발하겠죠. 거기다 현재 네이처셀 시총 1조 5천억 원이죠. 이 시장 성장 따라가면 4조, FDA 승인 시 10조도 가능해요. 주주님들 지금 흔들리는 이 주가, 이건 그냥 시장의 장난일 뿐이에요.
네이처셀은 미래가 탄탄합니다. FDA 승인, 이게 네이처셀의 게임 체인저예요. 2024년 네이처셀 이미 RMAT 지정 2달 만에 받았어요. FDA가 이거 필요해 라고 인정해 준 거죠. 게다가 BTD, 혁신적 치료제까지 지정받았죠. 이건 아무 치료제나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기존 치료법보다 월등히 뛰어난 효과가 임상시험에서 입증된 경우에만 가능하죠. 지금 포스트 레터 해결하면 승인까지 쭉 갑니다. 국내 임상 3상 데이터로 FDA가 오케이 줬으니 시간 단축되겠죠. 국내도 놓칠 수 없죠. 2025년 2월부터 줄기세포 치료 법제화됐어요. 과거 일본, 중국으로 갔던 3만 명의 환자, 이제 국내로 몰려옵니다. 의료 관광까지 재개되면 외국인 환자 10만 명도 기대돼요. 이건 네이처셀 매출의 직격타입니다. 주주님들, 지금 흔들릴 때 아니에요. 이건 폭등전야입니다. 수급 보세요. 외국인 매도 물량 확 줄었어요. 기관들 슬슬 들어오고 있죠. 특히 모건스탠리, 최근 매수세가 뚜렷해요. 차트 보시면 여기 26,500원 지지선 딱 버티고 있죠. 매수 전략은 지금 우리가 단순히 보유하기보다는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가 가장 중요하겠죠. 주가는 우리가 올리는 게 아니에요. 그들이 올리는 겁니다. 그들이 사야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세력의 수급을 파악하고 수급을 보고 기회를 잡으셔야 합니다. 주가가 조정을 받을 때 무조건 매수를 해야 되냐? 아닙니다. 저점이 아니더라도 되돌림을 확인하시고 들어가셔야 돼요. 떨어질 때 사는 게 아닙니다. 되돌릴 때 사셔야 돼요. 그래야 손실 없이 빠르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한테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수급 파악, 실시간 대응이겠죠. 실시간으로 세력들 움직임, 수급 파악하면서 정확한 타점을 잡아야 하는데, 사실 우리 주주님들 일상생활 하시면서 실시간 모니터링 하시고 대응까지 하시기 현실적으로 좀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은 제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세력들의 수급, 시장 흐름 모니터링 하면서 정확한 타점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거예요. 실제로 저희 소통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 참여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영상 상단에 제 개인번호 010-9937-6249로 수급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확인해서 입장 링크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저희 소통방은 강요나 결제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네이처셀 주식을 단 한 주라도 가지고 있다 하시면은 부담 없이 입장하셔서 저랑 같이 동행하면서 제가 드리는 정보 받아보시고 기회 잡으셔서 수익 실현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저희 소통방 지난번 추천주 235% 수익 터졌습니다. 그리고 5월달도 저희 소통방 주주님들은 저랑 같이 이렇게 매주 수익 보고 계십니다. 그 외에도 나는 주식 잘 모르는데 관심은 있다 하시는 분들, 네이처셀 외에 기타 종목들도 제가 정확하게 타점 맥점 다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고민링크라고 있습니다. 거기 클릭하셔서 간편하게 사연 작성해주시면 제가 간단하게 1대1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해주시고요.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채널을 키우는 게 목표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수급 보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또 하나 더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 지금 무상증자, 유상증자 매집 종목 추천드립니다. 과거 한국 첨단 소재 셀리드 터졌던 거 기억하시죠? 이번 종목도 10배 폭등 잠재력 있습니다. 문자 하시면 제가 종목명 바로 공개합니다. 주주님들, 우리가 지금 들고 있는 네이처셀, 이건 단순한 종이가 아닙니다. 세계 의료시장을 뒤바꿀 조인트 스템의 조각입니다. 1.5조 시총 10조로 가는 여정의 시작점이에요. FDA 승인, 60조 원 줄기세포 시장, 국내 법제화까지 이 모든 호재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저랑 같이 동행하시면서 수급 분석만 제대로 하면 큰돈 벌 기회 놓치지 않을 겁니다. 그럼 저는 저희 소통방에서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